에스더서 말씀은 모르드개나 에스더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직접 찾는 기도를 한다거나 또 하나님께서부터 보내신 어떤 사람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에게 어떤 말을 전해준다거나 이런 표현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심지어 에스더서 말씀을 꼼꼼히 묵상해보고 다시 질문해보면 어, 굳이 모르드개나 에스더를 미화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보였던 믿음에 대해서, 그들이 했던 행동들에 대해서 이것이 어떤 어떤 의미다라고 설명해 준다거나 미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장면을 가만히 보아도 이것에 대해서 여러 각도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경우의 수가 있는 것을 솔직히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에스더서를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남겨주시고 오늘 모르드개 행동을 통하여서 이것이 세상 사람들 혹은 모르드개 주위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였을지와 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셨지와 우리는 어떻게 보이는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일지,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어떻게 깨달아지고 우리 자신을 어떻게 자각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실제에 가깝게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싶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극과 극으로 나뉘는 사람입니다. 페르시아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여러 전쟁을 일으켜서 주위의 영토를 확장했던 사람이라고 평가할 수도 있고, 딱 그 점이 다른 나라 이웃 사람들, 특별히 그리스나 근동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침략 전쟁을 일으키는 아주 흉포한 왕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고, 에스더서 말씀을 가만히 보면 종잡을 수 없는 왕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더가 왕비가 된 이후에 모르드개가 왕을 시해하려는 두 내시의 음모를 발견하고 에스더에게 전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왕의 목숨을 구해줍니다. 그런데 잊어버렸던 것 같아요. 아하수에로 왕이 모르드개가 어떤 일을 했는지, 어떤 일 때문에 자기가 살았는지 그 일에 대해서 새까맣게 잊어버리게 되고, 그리고 장면이 바로 바뀌어서 아말렉 사람, 아말렉 사람을 혹은 아각 사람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이 함므다다의 아들이었던 하만을 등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주 고위직에 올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배경을 통해서 아, 이 모르드개가 갖고 있었던 마음에 대해서 같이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일 절서부터 사 절까지 말씀에 이런 일들이 있은 뒤 얼마 뒤에 아하수에로 왕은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을 등용하여 큰 벼슬을 주고 다른 대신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앉혔다. 대궐문에서 근무하는 신하들은 하만이 드나들 때마다 모두 꿇어 엎드려 절을 하였다. 하만을 그렇게 대우하라는 왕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을 하지도 않았다.
모르드개가 그렇게 하니 대궐문에서 근무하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를 나무랐다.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소? 그들이 날마다 모르드개를 타일렀으나 모르드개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마침내 그들은 하만에게 이런 사실을 알렸다라고 그에게 있었던 일을 설명합니다. 하만은 왕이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왕이 그렇게 하라. 무슨 말이냐면 하만이 드나들 때마다 너희들이 절을 해라 라고 이야기한, 명령한 사람이 왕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만 스스로가 한 것이 아니었고, 이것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주위에 모르드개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하만이 지나갈 때마다 하만에게 다 절을 했고 모르드개한테도 하라고 설득했던 것 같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계속 하려고 하라고 설득하는 과정이 있었던 것 싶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 절을 안 해도 돼, 혹은 깜빡 잊었다, 이렇게 몰라서 안 했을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의도적으로 절을 하지 않았구나. 또 처음부터 하만은 모르드개가 절을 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알았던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만은 그것과 상관없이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을 몰랐는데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모르드개를 설득하다 설득하다 어떻게 되나 보자. 그래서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있어 당신이 오고 갈 때 왕이 분명히 절하라고 이야기했지만 절을 하지 않더라. 이렇게 이야기해서 하만에게 모르드개가 절하지 않는다는 사실 이야기해 주어서 낭패를 겪게 되는 것이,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만에게 있어서나 모르드개나 있어서나 이 일이 아, 굉장히 중요, 단, 단순한 일들로 이렇게 발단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만에게는 그렇지만 모르드개는 굉장히 중요한 여러 일들을 가지고 유혹하고 혹은 자기에게 이런 일들을 설득하려고 하는 일들을 넘어서는 과정이 있었다라는 것에 주목하게 됩니다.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이어가려고 할 때 너무도 당연한 그런 지위의 차이 혹은 권력의 차이를 가져올 때도 있고, 심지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그렇게 하라고 설득하기도 하고 유혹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우리의 삶의 중요한 영적인 가치들을 지키려고 할 때 우리가 최고의 자리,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나 직장에서 명령 혹은 어떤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결정권자로서 있는 경우들보다 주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우리보다 더 영향력 있는 사람의 말을 들어야 하는, 들어야 하는 그런 입장에 있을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근데 그럴 때 너무도 당연히 우리가 갖고 있는 마음과 생각이 작아 보이고 지키는 것이 너무 어려울 때가 있는 것이죠. 또 모르드개 주위에 있는 사람들처럼 우리가 갖고서 믿음 생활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것을 낮게 보거나 심지어 조롱하거나 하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청년 중에서 믿음 생활을 하려고 노력하는 한 형제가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교회에 주일날 나가는 것이 부담스럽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출근을 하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물어본다는 거예요. 너 주일 갔다 왔냐? 예배 갔다 왔냐? 안 갔다 왔냐? 그게 어떤 핍박하려고 그러는 것보다 요즘, 그러니까 얼마 전이었죠. 코로나인데도 대면 예배 막 강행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사람들이 막 어, 교회나 어떤 여러 집단들에 대해서 이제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비상식적이다라고 얘기할 그때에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툭툭 하는 거예요. 교회 갔다 왔냐? 그 교회는 주일날 예배 사람들 부르냐? 물론 우리는 다 합당한 이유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다 거기에 맞춰서 다 이야기하지만 본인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을 때 움찔움찔 하는 것을 경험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중심과 생각을 지키는 것은 엄청 커다란 어떤 어, 사건과 사고들 통해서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상은 우리가 처해 있는 자리, 그렇게 해야만 하는 여러 상황들에 느끼는 부담감이 훨씬 더 많습니다. 모르드개가 느끼고 있는 마음이 그와 같다고 싶어요. 근데 그가 자기에게 찾아오는 이런 여러 결정과 이런 여러 외압들에 대해서 그가 마음을 지키기로 하고 꺾지 않았던 것을 주목하게 돼요. 우리가 지키는 믿음의 고백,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렸던 하나님을 향한 놀라운 은혜, 순종의 결단, 이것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맥스 루케이도라는 분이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에, 이름을 속삭이실 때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 예, 예와 같은 이야기를 하나 들어요. 만들어서 드라마 같은 것을 이렇게 동하니까 이야기하듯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어떤 가족이 천만 달러를 드립니다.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백십억, 백이십억 정도 되는 돈인데, 이런 쇼 프로그램을 초대를 받아서 스튜디오 안에 와서, 아 그래, 어느 사람이 주인공이 돼서 당첨이 돼서 그 앞에서 일을, 그 일, 프로그램을 주인공처럼 이끌어 갈 거냐. 근데 그 가족이 선택이 된 거예요. 저기는 또 그냥 구경하러 갔다가 천만 달러를 드립니다. 백십억을 드립니다. 그래서 나와서 너무 얼떨떨한 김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사회자가 그 이름을 부르고 그리고 환호성과 함께 아이들이 박수를 해서 아버지가 나가는데 무대 위에 오르니까 진행자가 말하기를 한 가지 조건에만 동의하면 당신은 천만 달러를 받게 될 겁니다. 이 조건들 동의하면 받게 드립니다. 마치 퀴즈 프로그램처럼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불러드릴 목록에 딱 한 가지만 선택하십시오. 딱 한 가지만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그 목록을 읽기 시작하는 겁니다. 다음에 목록 중에서 한 가지 선택하면 백십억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천만 달러를 드립니다 해서 이런 이야기를 쭉 합니다. 자녀를 입양기관에 넘겨라. 일주일 동안 매춘을 해라. 다시는 교회 나가지 말아라. 가족을 버리고 떠나라. 낯선 사람을 해하라. 배우자를 배신하라.
그러면서 사회자가 자, 이제 선택하십시오. 그런 것들 중에서 하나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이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것처럼 백, 천만 달러, 백십억을 벌 수 있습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속에 소중한 가치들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그것에 대해서 조롱하고 유혹하려고 할 때 그 모습은 엄청난 무언가라기보다 일상의 아주 소중하고 중요한 가치들을 공격하고 무너뜨리고 그런 삶의 습관들을 조롱하려고 합니다. 모르드개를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고 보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 모르드개가 자기에게 있었던 여러 일에 대해서 왜 절을 하지 않았는지 그게 굉장히 궁금하고 중요한 포인트라고 싶어요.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들은 모르드개가 스스로 유대 사람이라고 말한 적이 있으므로 그런 그의 행동이 언제까지 용납될 수 있는지 두고 볼 셈이었다. 하만은 모르드개가 정말로 자기에게 무릎을 꿇지도 않고 자기에게 절도 하지 않는 것을 보고 화가 잔뜩 치밀어 올랐다. 더욱이 모르드개가 어느 민족인지를 알고서는 하만은 모르드개 한 사람을 죽이는 것이 것은 너무 가볍다고 생각하였다. 하만은 아하수에로가 다스리는 온 나라에서 모르드개와 같은 결의인 유다 사람들을 모두 없앨 방법을 찾았다라고 자기에게 있었던 일들을 이렇게 하만이 경험했던 일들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절을 하지 않았을까, 모르드개가? 이것에 대해서 의외로 굉장히 많은 수, 많은 그런 설이 있어요. 많은 해석이 있습니다. 왜 그가 절을 하지 않았을까? 목사님들마다 신학자들마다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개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뭐 어떤 사람은, 어떤 분은 모르드개가 자기가 공을 세웠는데 그 공에 대해서 섭섭했기 때문에, 왜? 왕이 알아주지 않으니까 이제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계시고, 뭐 당시의 여러 상황과 여건들을 봐서 설명하는 뭐 군사적이고 뭐 이런 여러 여건들도 있습니다만, 저는 그 중에서 두 가지 하만이 보여주었던 행동을 통해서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적용을 해보았어요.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은 이유를 모르드개 스스로가 내가 이러이러해서 절하지 않아 라고 밝힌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모르지요. 그런데 하만이 한 행동을 보니까 하만이 모르드개의 행동을 어떻게 이해했는지, 그래서 하만이 어떻게 모르드개와 모르드개의 사람들에게 위해를 가하려고 했는지를 주목해 보면, 아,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은 이유를 거꾸로 설명할 수 있겠더라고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커다라고 싶습니다.
유대 사람들을 모두 없애려고 했던 점이요. 하만이 모르드개 하나뿐만 아니라 유대 사람을 다 없애려고 했던 점을 보면, 아, 하만은 적어도 이 일을 민족의 여러 갈등으로 이해한 거구나. 다만 모르드개 한 사람이 아니라 모르드개가 그래서 절을 하지 않았다면 유대 사람들 다 멸할 거야, 멸해야 해 라고 음모를 꾸려가는 것을 보면 하만이 이해한 이 사건은 적어도 아말렉과 아말렉 사람, 아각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하만 개인 대 모르드개가 아니라 더 확장해서 아말렉 민족과 유대 민족의 갈등으로 그가 해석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구나. 두 번째, 주위 사람들을 모르드개가 주위 사람들이 모르드개가 어느 민족인지를 알고 있었고 그것이 하만이 분노하는 중요한 점이 되었다는 점에서도 아, 이것이 민족적인 차원의 문제였구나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모르드개가 한 번은 내가 유다 사람이니까 절을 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그 이야기를 하만한테 전해줬어요. 하만이 과연 확인해 보니까 정말 절하지 않는데 그것에 대노하게 됩니다. 분노하게 돼요. 그 분노하는 점을 보니까 네가 유대민족이어서 절을 하지 않아? 그리고 주위 사람들도 유대 사람이어서 절을 하지 않아? 라고 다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알고 있었다는 것을 보아서도 적어도 하만과 주위 사람들은 그가 유대 사람이었기 때문에 절을 하지 않는다는 고 이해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되게 중요하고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사람들이 잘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기준처럼 여겨지겠다고 싶었어요. 모르드개가 그렇게 절을 하지 않고 있다? 이게 누구도 알아주는, 다 인정해주는 그런 기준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있었던 여러 형편과 처지를 돌아보아도 이것이 와, 이렇게까지 지켜야 하나 싶은 부분들이 저는 적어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여지들은 있겠다고 싶어요. 그런데 그는 이것을 지켜나가고 있었어요. 왜? 왜? 아말렉 사람들에 대해서 출애굽 시기에 보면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이 아말렉 사람들이 뒤에서 민간인들을 공격합니다. 민간인들을 고-, 공격했다는 것은 뭐냐면 싸움을 하는 남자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들, 여성들, 그리고 짐이 있는 곳을 이 아말렉 사람들이 습격을 해서 전쟁을 해요. 아주 곤혹을 치릅니다. 근데 그 일이 있고 나서 모세도 너무 힘들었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도 영원히 아말렉을 멸해라, 없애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그래서 그 이후에 계속 민족적인 갈등이 있었던 것이죠. 또 사울왕 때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아말렉과 전투를 하게 됩니다. 다 진멸하라고 그래요. 그런데 아말렉이 하나님께 바친다라는 그런 이유와 명목으로 보았을 때 좋은 가축들을 싹 남겨둡니다. 뿐만 아니라 아말렉의 왕 아각 사람, 아각 왕을 살려줘요. 아말렉의 아각이라는 사람. 그 아각 사람이라는 것이 왜 아말렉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아각 왕이 그날 그 뒤에 살아서 도망가도록 그렇게 해주거든요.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거든요. 그것으로 인하여서 결국에는 사울에서 다윗으로 다윗으로 왕, 왕권이 넘어가게 되는 그런 일도 보게 됩니다. 이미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자기들도 이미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멀리 페르시아에 잡혀와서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해마다 성전, 성전에 가서 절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이미 오래전에 다 끝나버렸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전도 멸망시켜 버렸으니까, 무너뜨려 버리셨으니까, 다시 회복이 될 때까지 기다리게 하시니까. 그런 면에서 모르드개가 이 페르시아에서 조상들이 지켰던 내용과 조상들이 갖고 있었던 생각의 어떤 한 부분을 지키고 있다는 것이 사람들이 알아줄, 알아주긴 할까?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할까? 그 마음을 모르드개는 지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아무도 누가 알아주고 누가 어떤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 뛰어넘어서 적어도 모르드개는 그것을 지키고 있고 아, 그것에 대해서 계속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어려움에 처하고 있는 겁니다. 영원히 싸워서 진멸해야 할 적이었던 아말렉, 모르드개가 나라가 명하고 멀리 타지에 잡혀 살고 있어도 이거는 모르드개에겐 중요한 기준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렇게 영원히 싸우고 영원히 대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 죄와의 싸움이에요. 죄와의 싸움. 아말렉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저히 아말렉을 멸해서 그들 사이에 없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죄에 대하여 피 흘리도록, 피가 나도록 싸워야 할 거다. 그래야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어느 순간에 우리의 삶의 여러 영역들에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 사람들을 그냥 그렇게 용인하고 있듯이 죄를 적당히 용인하고 적당히 그런 생각들에 대해 타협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것을 내가 굳건히 지키는 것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모르드개가 멀리 페르시아, 페르시아의 법이 다스리는 곳, 우리에게 있어서는 세상의 법과 세상의 가치관이 다스리는 곳에 그것도 다 쓰러져 가고 이제 회복이나 될까 싶은 그런 민족의 어떤 것을 지켜나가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마치 이젠 세상의 가치관이 싹 다 쓸어버린 것 같은 곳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신 것, 내게 이야기하신 것, 그 기준을 붙잡고 아등바등 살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이 딱 모르드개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처럼 어리석어 보이고 그리고 세상에 대적하는 것처럼 보이는 면도 있고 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주위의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용인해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걸 가지고 조롱하고 어떻게 되나 보자, 그렇게 오히려 떠보려고 하는 그런 상황처럼 보이게 되는 경우들이 있겠다고 싶어요. 그게 우리 가운데 있는 믿음의 실제적인 갈등이고, 그리고 그것의 핵심은 죄와 관련된 문제라고 싶습니다. 예전에 남기성 목사님이란 분이 나눔할 때 이런 이야기 해주셨는데, 그분이 예전에 부흥사들에게 들었던 이야기를 전해주셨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하셨답니다. 천국은 모든 것이 다 드러나는 곳이다. 모든 것이 환하게 드러나는 곳이다. 밝음만 있어서 아무것도 숨길 수 없다. 그런데 그게 너무 밝으면 우리가 눈도 힘들고, 그리고 밝은 게 불편해서 슬금슬금 사람들 뒤에 이렇게 나타나게 뒤에 이렇게 숨기도 하고, 왜 사진도 그렇지 않습니까? 굳이 사람을 뒤에 나타나서 좀 슬금슬금 숨기도 하고, 막 너무 밝으면 어둠을 좀 찾아가듯이 천국이 그런 느낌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 우리의 연약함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다. 다 드러나니까 슬금슬금 그것이 불편한 사람들은 숨고 한 곳으로 모이고 좀 덜한 곳을 찾아가고, 그곳에 문이 있어서 그 문으로 이렇게 쓱 넘어가면 더 이상 빛이 없고 가릴 수, 가려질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한 그런 장소로 사람들 다 모인다. 다 자연스럽게. 그리고 그곳 이름을 지옥이라고 이야기한다. 저는 되게 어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스스로 어떤 죄를 결정적으로 지어가는 영역들도 있지만 실제로 하나님께서 드러나시는 말씀의 진리의 빛 때문에 불편해하고 숨어가고 적당히 어느 뒤에서 타협하고 넘어가다가 모여지는 그곳에 아 죄도 있고 넘어지게 되고 유혹을 우리가 참지 못하게 되는 일들이 많구나. 마틴 루터가 천오백십오 년에 학생들에게 로마서 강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마서 강의를 할 때 그가 사람들에게 자기의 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밤이건 낮이건 나는 깊이 묵상했다. 은혜와 자비를 통해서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다 하신 하나님의 의가 참된 진리라고 확신될 때까지 그렇게 계속 묵상했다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의 의로 인하여서 참된 진리를 내가 경험하였다. 그때 나는 새롭게 태어나 천국을 향한 문으로 들어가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다. 성경 전체가 새롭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의가 지금은 말할 수 없는 충만한 사랑의 달콤함으로 바뀌었다. 그게 천국문이었다. 그로부터 이 년 후 그가 비텐베르크 성당 문 앞에 구십삼 개 항의 방방, 반박문을 게시하였는데 종교개혁이 그렇게 시작되었다.
루터가 하나님에서 큰 일을 이루겠다라고 이야기한 것이 첫 번째가 아니었고 그의 실제적인 마음은 죄와 싸우는 거였어요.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는가? 내가 어떻게 이것에 대해서 해결하고 나는 어떻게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 그것을 그대로 반응하고 싸워서 싸우려고 했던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정결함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던 것, 미워하시던 것들에 대해서 볼 수 있게도 해주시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기회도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붙잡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중하다 하신 것들을 우리도 소중하게 여기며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사람들이 아무도 모를지라도 우리에게 소중한 것을 지켜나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 가지 말씀을 나눴는데요. 모르드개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기준을 맞춰서 페르시아 땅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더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것을 남겨두고 보여주시는 것은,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모르드개가 뭐 어떻다 저떻다 더 뭐 이렇게 미워하지 않고 그 모습 그대로 보여주신 이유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그대로 설명해 주시고 거울처럼 보여주시는 거라고 싶습니다. 이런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중하게 주신 명령을 따르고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신 기회들을 주님께 순종하는 그런 순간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같이 기도하고 싶은 것은, 주님, 우리가 죄와 싸워 이기게 해 주십시오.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우리 주위에 많은 것들이 있지만 죄에 대해서 타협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유혹에 대해서 타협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 주 다 그런다고라. 다 그렇게 살고 있다고. 그렇다고 해서 사랑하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도 된다는 것은 결단코 아닙니다. 죄와 싸워 이기게 하여 주시고 유혹에 넘어서게 하여 주십시오. 유혹을 넘어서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신 은혜를 우리가 죄와 싸워 이기는 그 자리에서 경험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